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임계펄스 빌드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튜닝 설계도는 간원론으로 가시면 됩니다. 간편형, 원소, 원소로 가시면 되고, 그다음 모듈은 지금은 순간상태 과부하 파워서지를 쓰고 있습니다. 장비는 먼저 헬멧은 창조의 힘 ability, 마스크는 기린의 내명 파워서지, 상의는 트랜스 강화, 하의는 트랜스 증폭 ability, 장갑은 원소 강화, 신발은 피크타임 ability를 쓰고 있습니다. 데미지를 증폭하기 위해서 블루플레임을 같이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인장 증폭을 먼저 활성화시키고 공격을 하면 됩니다. 그럼 추가로 사이로 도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스터까지는 무난하게 도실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듈을 맞추실 때 이 옵션을 지금 내 무기에 맞게 잘 맞추셔야 됩니다. 모듈의 옵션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 옵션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